그치, 아바타가 이건데 아마 키 세팅을 했어야 됐나 내가? 맞추면 되나? 오케이. 좀 이상하긴 한데. 어드레스. 오케이.
거울 보여주세요.
거울 보여달라고? 짜잔. 이거 잠깐만요. 아, 포토 카메라가 아니지. 스트리밍 카메라로 하면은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. 이렇게 두고 <laughs> 어떻습니까? 이게 과학이에요, 여러분. 아, 좀 근데 트래킹 이상하게 됐다. 맞나 이게? 어, 오케이. 와, 씨. 아, 이쪽으로 둬야 되는구나. 어, 어때? <laughs> 이십오 세 장남이야 이게. 어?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와, 씨. 여러분 이게, 이게 과학이에요, 이게. 어? 뭐가 과학이겠어? 이게 과학의 정수지, 안 그렇습니까? 이게 과학의 정수야, 이게.
치마 들춰보세요. M자 다리 보여주세요.
변태 같은 요구가 왜 이렇게 많아, 이 변태들아. 이 마이크의 목소리가 제가 지금 제대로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멀어가지고. 아, 씹덕질은 과학을 진화시킵니다. 이 캠 위치랑 똑같은 데 두면은 현실이랑 가상의 캠 위치가 지금 똑같거든요. 잠깐만 어디 보자. 아, 근데 내 다리까지 안 비추는 게 좀 아쉽다. 어. 야? <laughs> 아, 이게 반대로 돼 있네? 반전, 반전이 돼 있네? 캠이 반전이 돼 있나? 잠깐만요. 아, 내가 캠 반전 넣어놨지, 참.
음, 아저씨 기계 얼마예요? VR 기계랑 tracker만 합쳐서 백사십만 원이요. 잠깐만요. 레이아웃. 이건가? 어, 됐다. 된 것 같은데? 이제 완벽하게 똑같이 움직입니다. 네, 됐죠, 이제? 똑같죠? 똑같이 움직이지? 와, 완전 똑같이 하고 있어. 어쩌다, 어떻게 보면은, 이게 진짜 은근 무섭습니다. 와, 이게, 와, 씨. 트래킹 대충 한 거 치고는, 진짜 이거 발목까지 움직여요, 발목까지. 이거 봐봐. 발목.
으 남사스러워.
<laughs> 남사스럽대. 저는 얼마나 자괴감 드는지 아세요? 아, 근데 웃긴 게 이거 한 달 하고 있으면은 자괴감 사라져요. 뭐든지 할 수 있어, 난. 예. I can do it이야. 자괴감 없어요, 이제 거의. 잠깐만. 이거 파, 파 자동으로 나오는 것만 좀 없으면은, 이거 월드 아바타인데, 이거만 없으면 괜찮을 텐데. 적당히 경치 좋은 데 있나? 어? 얘 거기다. 오사카성이다. 아닌가? 웃지마, 웃지마, 웃지마. 내가 더 부끄러워. 웃으면 더 부끄러워.